사업이 망하거나 성공하는 뭐 이런 모습이 다 보이나요?
완벽하게 보진 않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특정 연도에 뭘 주의해야 된다던가 음, 음. 혹은 이제 사업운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기라던가 음. 그때 이제 사업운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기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는 어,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는 편입니다.
음. 사업은
저 그럼 만약에 저희 중에 사업하면 왠지 성공할 사람이 있나요?
제가 좀 디테일하게 들리는 게 있는데
어, 네.
그 이 다섯 중에는 없거든요. 이 다섯 중에는 없거든요.
아.
네, 다섯 중에는 없는데 그
아니 다시 한번 말씀 들어보세요.
아니 그럼 잠깐만.
잘못했을 수도 있어요.
그래.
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다섯 분 중에는 없, 없는 게 맞는데 그 박군님의 아내분이 내년에 사업을 더 확장하고 돈을 많이 버는 기회가 온다고 들리거든요.
누가 있지 여기 지금?
어쨌든 제 돈은 아니지만 기분 좋네요.
네.
예.
어, 진짜?
네, 사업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서 네. 하는 걸로.